많이들 고민하는 부분이에요. 해외 노출도 동시적으로 하고 싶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한테 약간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. 이번에 할 거는요, 번역 기능입니다. 네, 번역 기능. 이 번역 기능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영상 제목이나 설명 자체 번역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. 자막도 영상에 자막을 얹을 수가 있죠. 그 그래픽 자막이 아니라 실제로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CC 자막을 또 번역 기능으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가 또 검색 노출 반영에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번역 기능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렸다고 한다면은 여기 수정에 들어가시면 세부 정보가 나오잖아요. 이 세부 정보에서 댓글에 갑니다. 아, 자막에 갑니다. 자막. 자, 자막에 가시면은 기본적으로는 한국어로 돼 있을 거예요. 한국어로 돼 있는데 여기서 언어 추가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 세계에 있는 여러 가지 언어가 뜰 겁니다. 네, 여러 가지 언어가 뜰 거고 대표적으로는 영어를 많이 쓰시겠죠. 자, 여기서 약간의 팁인데요. 여러분들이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2024년도에 제일 많이 사용한 국가 언어 top 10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각 국가별 언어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 언어들을 주 언어로 번역 기능으로 쓰시면 훨씬 더 노출량이 많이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거 수정 어떻게 하느냐? 여기 보시면 자막 있고 제목 및 설정이 있습니다. 자막의 경우에는 영상에 들어가는 자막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내가 여기다 직접 타이핑을 하던지 SRT, 네, .srt 파일을 가져와 가지고 여기에 적용시키는 방법이 있고요. 저희는 자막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제목 및 설정을 많이 보셔야 돼요. 물론 자막도 저희가 노출시키는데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그렇게 큰 역할을 주지는 못합니다. 하지만 여기 보시면 제목과 설명은 꽤 역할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왜 역할이 크냐? 해외에서 뜬금없이 제 영상을 볼 수가 있잖아요. 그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거를 입력하지 않을 경우에는 한글 자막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해외 노출도 같이 잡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번역 기능을 꼭 써주시는 게 좋아요. 대표적으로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영어는 다 해두시면 좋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국가별 언어가 있잖아요. 그런 국가별 언어별로 하나하나씩 다 넣어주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. 진짜 언어가 많아졌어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언어를 다 넣으실 필요는 없고 좀 내가 생각하는 필수적인 언어 부분만 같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요, 이 번역 기능이 영상에만 있지는 않아요. 채널 자체에도 번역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맞춤 설정에 간 다음에요, 여기 프로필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, 네, 언어 추가를 누르셔가지고 이 원본 언어와 내가 번역하고 싶은 언어에 대해서 번역을 다 넣으시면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외에서 내 채널을 홈에서 봤을 때 이 채널이 영어로 보이게 한다거나 뭐 일본어로 보이게 한다거나 이러한 설정들을 해주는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, 네, 번역 기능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좀 드려봤습니다. 이게 해외 번역, 해외 노출이 제대로 되려면은 사실 요 번역 기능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. 그래도 이 번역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은 약간이나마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권장을 드렸고, 이 기능을 활용을 하셔가지고 네, 좀 더 다각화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